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81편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 시는 이스라엘 백성의 3대 절기 가운데서도 특히 장막절에 불렀던 찬송시인데, 절기를 맞이하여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찬양할 것을 권고하는 전반부와 하나님의 위대하신 구원 역사를 회고하며 하나님의 뜻에 항상 순복할 것을 촉구하는 후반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시는 찬양함으로 기념해야 할 절기의 규례와 절기를 통해 기념되어야 할 과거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담긴 영적 교훈의 회고로 구성되어 있는 것인데, 이는 절기를 맞는 백성들에게 새롭게 회개와 순종의 삶을 촉구하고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는 더 풍성한 은혜가 약속되어 있음을 보임으로써 하나님 구원 역사를 기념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시는 불의한 판단자들에 대한 고발과 함께 사회의 공의의 시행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도들이 공의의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회의 정의가 실현되도록 선한 재판관으로서의 역할을 다 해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다 할 것입니다. 본문 7절을 묵상하면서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있는지 그들의 믿음을 시험해 보셨는데, 삶은 신앙의 시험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 우리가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시험과 유혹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유혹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사탄인 것입니다. 사람을 파멸시키려는 사탄의 유혹과 달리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려는 선한 의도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험을 통과하면 우리의 신앙은 한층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본시는 이스라엘의 율례와 절기를 따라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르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즐거이 찬송하자라는 시인데, 이스라엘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기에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만 모든 행동과 생각과 언어를 맞췄는가, 한 번쯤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가슴 깊이 생각해 볼 일입니다. 고난 중에 건져주셨던 그 은혜를 평생토록 자자손손 대대로 잊지 말라라는 것이며, 8절, 9절, 10절에서 시인은 내 백성아 들으라 증거하리라. 이스라엘은 들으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라. 하나님은 애굽에서 인도하신 분임을 믿고 신뢰하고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는 주의 능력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온 인류가 참된 평안을 누리며 영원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소리는 듣지 않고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원치 않았기에 그 마음이 강팍한 대로 버려두어 임의대로 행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을 청종해 줄 것을 당부한 시인은 그리하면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그들을 만족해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81편을 묵상하면서 시인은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치고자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고난 중에 부르짖으면 우리를 건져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 믿고 따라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변의 고난을 겪거나 가난하고 궁핍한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입을 넓게 열어 주님이 채워주심을 가지고 저들의 고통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나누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